손등을 마주대고 손목을 구부리게 되면 일 분 이내에 손이 저리거나 감각저하 같은 게 재현이 될 수 있거든요. 동국대 일산병원 정형외과에서 수부를 맡고 있는 김진영입니다. 손과 손목의 가운데를 지나가는 정중신경이 지나가는 통로를 손목터널이라고 부르는데, 손목터널의 압력이 증가한 경우 정중신경이 눌리게 되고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질환을 손목터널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손목 터널의 입구나 손목 터널 자체가 좁아지는 경우, 그리고 손목 터널 안에 내용물이 부피가 증가하는 경우에 해당하겠는데요. 감염으로 인해서 부종이 생기거나 손목 터널 안에 혹이 생기는, 종양이 생기는 경우에 해당할 수 있겠습니다. 손과 손목을 힘을 주어서 오랜 기간 동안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경우, 또는 손가락이나 손목을 굽혔다 폈다 오랫동안 하는 경우, 직업적으로 진동기구에 노출되는 경우에 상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십, 오십 대 여성, 비만, 당뇨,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 그리고 임신이나 음주를 하시는 분도 해당이 되겠고, 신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도 해당이 됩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진동 작업을 하시는 분에도 해당이 될 것 같고요. 요즘에는 컴퓨터 작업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키보드 작업이나 마우스 작업도 주에 십이에서 이십 시간 정도 이상 사용하시는 분들에게서는 발병률이 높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대부분 야간통을 많이 호소합니다. 밤에 자다가 손이 타는 것처럼 저리거나 감각이 없어지는 느낌으로 인해서 자꾸 깨는 경우를 말하고, 그런 경우에는 손을 비비거나 털면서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손가락에 감각 저하가 일어날 수 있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사 번의 반쪽이 감각 저하가 일어날 수가 있겠고요. 엄지 둔덕에 위축이 일어나면서 짚는 힘이 약해질 수 있어서 물건을 짚다가 떨어뜨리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팔렌테스트라는 방법이 있는데, 손등을 마주대고 손목을 구부리게 되면 일 분 이내에 손이 저리거나 감각저하 같은 게 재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이것만 가지고 진단을 하는 것은 무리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주변에 가까운 병원을 찾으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학적 검사는 여러분들이 병원을 방문했을 때 의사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손을 만져보거나 육안으로 확인하는 등의 검사를 얘기하는데요. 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검사로는 초음파 검사와 근전도 검사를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초음파 검사는 손목터널 증후군을 진단하는 데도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주변 구조물의 이상을 찾아볼 수 있는 좋은 검사이고요. 근전도 검사는 손상된 신경의 위치나 또 신경의 손상 정도를 정량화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증상이 발병한 초기에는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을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 부목 고정, 스테로이드 주사 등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약물 치료는 대부분 소염제나 항전간제 등을 사용해 볼 수 있고요. 부목 치료는 손목을 중립 위치에 고정해서 특히 야간에 손목을 굽히면서 생기는 증상 악화를 막아줄 수 있는 것 때문에 초기에 잘 사용이 되는 치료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스테로이드 주사는 사십 대 이상의 남성에서 꽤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증상 완화 그리고 진단이 불명확한 경우에 진단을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사실은 더 많습니다. 이론적으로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치료 방법은 수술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피부를 절개를 하고 손목 터널의 지붕을 이루고 있는 횡수근 인대를 세로로 절개하면 되는 수술이고요. 비교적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라서 많은 선생님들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또한 내시경적인 방법으로 절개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장기적인 예후는 일반적인 수술하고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버티컬 마우스를 쓰게 되면 손등이 옆쪽을 보게 되고 소위 말하는 중립 위치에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손목 통증을 줄일 수 있는 좋은 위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손가락을 많이 사용하는 경우에 손가락 관절염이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고, 실제로 손목 터널 증후군을 가진 환자들은 대부분의 경우에 손가락 관절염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정중신경이 손상되는 질환이고, 신경은 우리 몸의 체온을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중신경이 손상될 경우 체온을 조절하는 기능이 상실되기 때문에 추위에 노출되었을 때 몹시 불쾌한 감정을 느끼거나 손가락이 하얗게 변하는 레이노드 현상 같은 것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병의 초기에는 손저림이 생겼다가 병이 진행하면서 손저림이 상대적으로 약해지고 손가락의 감각에 떨어지는 일이 생기는데, 손가락 저리는 빈도가 줄어들면 병이 나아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켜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손저림뿐만 아니라 손끝의 감각이 무뎌지는 경우에는 빨리 주변의 병원을 찾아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